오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근이 들어서 아브라함이 애굽 땅으로 내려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개망신, 개망신을 당한 거죠. 이게 이제 사기친 거란 말이에요. 응? 그런데 자기 목숨 살려고, 응? 자기 아내를 갖다가, 응? 팔아먹은 거 아니야. 이게 이제 돈 받고 판 게 아니라 명예를 팔아먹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 부끄러움과 수치가 오히려 세상 사람이 더 인격이 높고 인품이 좋아서, 어? 훨씬 좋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아브라함의 그 수하에 있던 가족들이 다 그걸 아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개망신인 겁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그 기근을 떠나서 다시 돌아왔어요. 원래대로. 돌아와서 아브라함이 한 게 뭐예요? 처음 제단 쌓은 곳에서 하나님께 여호와 이름을 부른 거는 다시, 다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때 신앙이 이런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게 보통 우리가 다 흔히 믿으면서도 이렇게 하기가 쉽다 이 말이에요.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가 해결하려고 그러는 것이 보이지 않게 우리한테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은 뭐냐면 아브라함과 롯, 조카 롯이 이제 당연히 그 땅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죠. 이들이 부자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은과 금반에 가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밑에 이제 목자들끼리 다툰단 말이에요. 그럴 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성숙하게 변했어요. 이 팔 절부터 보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게 자기 권리를 내세우고 그 다음에 서열 내세우고 뭐 세상의 이치를 따르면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작은 아버지가 먼저, 아니 큰아버지죠. 큰아버지가 당연히 먼저 하는 거죠. 조카 롯 당연히 아버님 먼저 하시옵소서, 큰아버님 이렇게 되는데 큰아버지가 롯에게 아, 조카 내가 먼저 좋은 거 가져라. 그러면 나머지 내가 가지마. 세상의 것에 대해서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이치를 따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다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요새 말로 하면 자꾸 권리 이거 따지잖아요. 인간이 무슨 권리, 권리, 권리 그러는데 사실 성경에 인간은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걸 새로 주장해서 인간이 자기중심적일 때 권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권리는 다른 사람이 그것을 이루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혼자서 이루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걸 이루어줘야 되는 거예요. 사회든지 국가든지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이 나의 것을 대신 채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래, 너 이거는 관용을 베푸는 거는 성숙하고 세상의 것을 내려놓을 때 가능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가능한 게 아니에요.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세상은. 그런데 이게 엄청나게 이제 성숙했기 때문에 종들도 이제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아유, 주인이 그렇게 하는데 뭘 밑에 종이 그냥 머리 꼬리 내리고 그냥 가는 거죠. 아우, 우리 아브라함, 우리 주인이 옛날하고 달라. 옛날에 어? 어떻게든지 자기 꾀내고 그러더니만 이제는 그런 걸 다 내려놓고 다르다 하는 거를 금방 다 이제 회복이 되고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 롯은 모자른 겁니다. 이게. 이게 큰아버지가 그렇게 했으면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 큰아버님. 당연히 큰아버님이 먼저 하셔야죠. 그럼 큰아버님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어, 조카 롯에게 이런 정도의 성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 좋은 땅은 내가 갖고 나쁜 땅은 내가 가지 마 그래갖고 나쁜 땅을 선택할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욕심이 있어서 눈에 보이는 게 세상 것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보면 여러분 이게 영적 관점과 세상적 관점의 그 차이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여기 십 절에 보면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게 여호와의 동산이 얼마나 생명의 근원이고 거기서부터 물이 흘러가요. 강이 시작됩니다. 다 이런 데가 생명의 원천으로 푸르고 비옥하기 짝이 없죠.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는데 애굽 나일강은 사 대 문명이 일어난 곳이에요. 얼마나 비옥해요.
그 비옥하니까 이쪽에 가나안 이쪽 땅들에 비가 잘 안 오고 건조하고 이런데 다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지역은 또 이렇게 물이 흘러가면서 지금도 이스라엘 성지순례 뭐 이런 거 보면 물이 흘러가면서 그 지역은 오아시스도 있고 푸른 나무가 있고 아주 뭐 그냥 그래요. 그냥 천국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다큐를 보고 그러면 뭐 호수, 뭐 강에 수영하고 휴양지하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세상의 세상, 애굽 땅이 세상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거기에 뭐예요? 응? 롯이 지역의 도시에 가는데 장막 옮겨 소돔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도시라는 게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죠. 생육 번성 충만하면 흩어져야 되는데 인간끼리 모여서 자 우리가 우리 이름을 내자 이래갖고선 바벨론 만들고 바벨탑 쌓고 하나님의 영광을 훔쳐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항해서 거역하고 이런 게 이제 도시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는 익명성이니까 온갖 범죄, 생육 번성 충만의 축복의 통로가 이제 오염이 돼가지고선 있는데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아주 음란하기 짝이 없는 거잖아요. 오염된 상태가 악취가 나는 거예요. 근데 점점점 거기가 이제 달콤한 꿀같이 되니까 장막으로 옮겨서 도시로 옮겨가는 겁니다. 이게 불나방처럼 죽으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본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면서도 우리가 지켜야 할 도리, 자기 자기의 위치 이런 걸 잘 알고 분수 지켜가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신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점점 성숙한 신앙으로 옮겨가면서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고 관용을 베풀고 탐욕을 부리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반면 롯은 세상의 것에만 눈이 꽂혀서 영적인 것을 바라보지 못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어리석은 죽음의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선택하고 가고 있습니다. 죄악으로 치닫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근본 시작부터가 잘못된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사 아브라함처럼 나날이 자라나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에 아버지 하나님의 휘둘리지 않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나그네 여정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